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오늘은 또 제가 또 keeping장에 왔습니다. 네, 일주일 만에 왔는데요. 일주일 전에 제가 물을 또 듬뿍 줬습니다. 요 아이들을. 네, 상면에서 물을 듬뿍 주고 갔는데요. 와, 요 아이들이 얼굴을 활짝 폈습니다. 와, 물 반응을 하고요. 이렇게 얼굴을 아주 활짝 펴고 너무너무 이뻐졌죠. 와, 네, 요렇게. 네, 다육이들, 제 다육이들 국민이서부터 창까지, 네, 다 제가 물을 줬는데, 지난주에, 예, 비가 오는 바람에, 예, 물을 듬뿍 주고 갔는데요. 물을 좀 털어줬어야 되는데, 바빠가지고 물을 안 털어주고 가면서, 아, 좀 걱정을 했는데요. 네, 다 괜찮네요. 물을 <laughs> 털어주지 않았는데도, 네, 뭐 이상 있는 아이가 없습니다. 다 물 반응하고 이뻐졌습니다. 네, 여기 창도 그렇고요. 오, 에어니움 아이들이 너무 이뻐졌네요. 얼굴이 엄청 커졌습니다. 이거 보세요. 와, 요거 배반의 장미인데 얼굴이 엄청 켰고요. 요 아이는 좀 쭈글쭈글 했는데 요것도 아주 활짝 얼굴을 폈습니다. 요것도 그렇고요. 예, 그리고 요건, 예, 요것도 얼굴을 좀 핀 것 같죠. 요, 요거 리나, 리나라는 아이인데요. 리나. 예, 위에 상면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살짝 녹빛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성장을 하는 모습입니다. 예, 이렇게 이뻐졌고요. 네, 또 요거 매금 장미가 완전 달라졌네요. <laughs> 예, 연두빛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폭풍 성장을 하는 모습이에요. 예, 옆모습도 이렇게 꽃몽오리가 만들어지고 있고요. 와, 요게 완전 달라졌습니다. 완전히 얼굴이 활짝 펴고요. 네, 물 반응을 하고 커지고 있습니다. 얼굴이 아주 엄청 커졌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 마이바우도요, 엄청, 어, 쪼글쪼글 했었는데요. 요것도 활짝 편 모습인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와, 이쁘죠? 안나도 이쁘고요. 네, 요거 리치도, 리치도 이제 살짝 물이 들어오면서 이뻐지는 것 같습니다. 네, 리치. 리치도 얼굴이 생장점 보시면, 네, 얼굴이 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와, 이뻐졌네요. 일주일 만에. 네, 물, 물 먹고 아주, 어우, 너무너무 이뻐졌습니다. 요것도 이제, 어, 선라이즈 철화인데요. 이 철화 부분이 녹빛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커지느라고. <laughs> 네, 그동안에는 물을 안 줘가지고 쭈글쭈글하고 그리고 딱 붙어 있었는데요. 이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녹빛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네, 생장점이. 네, 쌩얼도 너무 이쁘고요. 완사는 여전히 입을 싹 오므렸네요. 완사는. 예, 얼굴이 편 얼굴도 있긴 하는데 아직까지 딱 오므리고 있습니다. 예, 요거 핑크 마녀도, 오, 이쁘네요. 예, 핑크 마녀도 얼굴이 펴졌습니다.
예, 요것도 선라이징 금철화인데요. 요것도 지금, 어, 살짝 켜, 커지고 있는 얼굴이고요. 와, 요거 리나, 요것도 리나거든요. 근데 와, 리나가 많이 이뻐졌네요. 요 아이가. 예, 물 먹고 많이 커졌습니다. 요 아이는, 어, 밀크금인데요. 밀크금도 싹 이제, 네, 녹빛이 올라오면서 이뻐지고 있고요. 예, 요거는, 어, 핑크 드림이고요. 요것도 우아석인데요. 요것도 많이 이뻐졌습니다. 예, 요거는 지금 저, 예, 손이 안 닿아가지고 엄청 하엽이 많고요. <laughs> 네, 손이 안 닿, 안 닿아가지고 하엽도 많고, 네, 아, 요거는, 요거는 좀, 어, 찌질한 것 같아요. 요거 팬덤인데요. 팬덤. 어, 되게 찌질해 보이네요. <laughs> 네, 요 아이는 홍마인데요. 홍마. 홍마도, 예, 얼굴이 살짝 이렇게 편 얼굴이죠. 네, 홍마가 이렇게 얼굴이 편 얼굴입니다. 네, 다 이쁘게 잘 있습니다. 네, 다 건강한 모습입니다. 지난주에 물을 틀어주지 않고 그냥 가가지고 조금 걱정을 했는데요. 네, 그래도 다 괜찮게 다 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 미투사차, 미투사차라, 예, 미투사차라도 아주 <gasps> 엄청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요거 백만, 천만 송이 철화도요. 요거 얼굴이 어, 쌩얼이 많이 커진 것 같아요. 엄청 커졌죠. 요 녹두빙수 철화는, 어, 여전히 그대로 이제 조금 얼굴이 펴는 모습인 것 같고요. 이렇게 녹, 오, 천만송이 철화 너무 이쁘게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네, 너무너무 이쁘죠? 예, 국민이들도 요, 요 아이가, 오, 짱짱해졌어요. 쭈글쭈글하던 요거, 어, 누비노나 철화인데요. 짱짱해졌죠. 아, 딱, 어, 물 반응을 하고 아주 짱짱해졌습니다. 예, 요거는 마디바, 예, 요거 돌기 마디바인데요. 돌기가 엄청 많이 올라왔네요. 그동안에. <laughs> 돌기가 많이 생겼습니다. 네, 요거는 노제인데요. 와, 노제가 색깔이 점점 더 이뻐졌네요. 노제. 와, 이쁘죠? 노제. 네, 요렇게 노제가 아주 이뻐졌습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요. 너무 이뻐졌고요. 요 뒤에 있는 누나, 누다금입니다. 요거 누다금인데요. 되게 이제 약간 핑크빛이 들어오기 시작했네요. 예. 자, 다 이쁘게 잘 물 반응하고요. 가나이 없이 잘 있습니다. 어, 요것도 쭈글쭈글 했던 아이가요. 이거 원로, 어, 원로인데 완전 꽃감처럼 빨개가지고 분을 뽀사지 바르고 이십사 년도에 분갈이 해놨네요. 이십사 년 십일월 달에. 예, 요렇게 잘 있습니다.
네, 다 이쁘게 잘, 네, 있네요. 이 아이도 흑사금도 막 상면에서 물을 아주 듬뿍 줬는데, 네, 흑사금도 아주 건강하게 잘 있고요. 네, 요거 핑크 마녀, 어, 철화인데요. 요것도 아주 엄청 커졌습니다. 얼굴이 다 이제 빵긋빵긋 웃고 있네요. <laughs> 아주 빵긋빵긋 빵실빵실 웃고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가면 또 여기 있는 아이도 엄청 이뻐지고 있고요. 막, 어, 이런 얼굴은 아주 엄청 커졌습니다. 요거 수연, 요것도 수연도 아주 엄청 이쁘게 잘 있고요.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다 잘 있고요. 또 멀로 철화들도 아주 물반응 해가지고요. 엄청 짱짱해졌더라고요. 한번 제가 가볼까요? 네, 요거 멀로 철화들도요. 우와, 지난주에 예, 쭈글쭈글 하던 아이들 물 아주 그냥 듬뿍 주고 갔는데요. 이렇게 짱짱해졌습니다. 아주 단단해요. 예, 돌덩이처럼 아주 단단해졌습니다. 요거는 이제 나피네 철화인데요. 이것도 단단해졌고, 예, 요런 아이들 다 단단해졌죠. 예, 아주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아우, 이렇게 멀로 철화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요것도 짱짱해진 얼굴인 것 같아요. 어, 요것도 그렇고요. 어, 딱 봐도, 예, 쭈글쭈글한 느낌 없죠. 어, 완전, 예, 얼굴을 활짝 펴고 일주일 만에 요렇게 아주 짱짱해지고, 네, 물도 이쁘게 들어가고 있고 너무너무 이쁩니다. 어, 요것도, 어, 복내궁 꽃이 피고 있네요. 복내궁이 진짜 꽃을 많이 피-, 피워주고 있는 것 같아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요 아이 너무 이쁘죠? 예. 요, 요 아이는 백조인데요. 백조가 엄청 못이, 못이 자라는 것 같아요. 진짜 안 자라네요. 이거 백조. 예, 요거 지금 심어 놓은 지가요. 이십오 년 삼월 달에 심었네요. 이십오 년 삼월. 예, 그때 요만한 거 그대로 심었는데 그대로예요. 하나도 안 컸어요. <laughs> 하나도 안 컸습니다. 백조. 네, 진짜 못이 자라네요. 네. 오늘은 제가 또 선인장 아이들을 좀 데리고 왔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요 아이는 외가시라는 아이인데요. 외가시. 예, 요것도 하나 제가 더, 더 데리고 왔는데, 오, 요 뿌리 보세요. 우와, 이 뿌리가 완전 인삼 뿌리 같아요. 인삼 뿌리. 와, 예, 인삼 뿌리처럼 생겼습니다. <laughs> 와, 너무 멋있죠? 예, 요렇게 생겼어요. 인삼 뿌리처럼. 엄청나게 이 화분에서 오래 살았나 보네요. 예, 조그마한 화분에서. 예, 이렇게 인삼 뿌리처럼 생겼네요. 어, 애가시입니다. 애가시. 여기도 한번 심어 볼게요. 예, 요 아이는 여기다 심으려고 준비했습니다. 여기다가 방울토입니다. 어, 뿌리가 아주 인삼 뿌리처럼 생겼네요. 제가 하나 외가시가 있는데요. 네, 조그만한 아이 하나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 아이를 하나 더 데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제가 쿵쿵 하고, 어, 요즘은 또 선인장이 또 인기가 많더라고요. 우와, 다들, 다들 이제 선인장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네, 정리하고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은 또 이렇게 선인장 아이들을 요만큼 데리고 와가지고요. 이렇게 분갈이를 맞춰놨답니다. 예. 어, 요즘엔 또 선인장이 눈에 들어와가지고, 네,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요. 오늘 방울토로 이 아이들을 다 심어놨습니다. 요거는 외가시 바데리라는 아이인데요. 외가시 바데리. 예, 요렇게, 오, 엄청 이쁘죠. 예, 요것도 가시가 외가시로 돼 있어요. 얼굴 하나에, 그러니까 하나에, 하나씩 달렸답니다. 이렇게 가시가 누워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예, 특이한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 하나 데리고 왔고요. 요것도 엄청 오래, 어, 묵은 아이 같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래, 어, 묵은 아이, 제가 하나가 있는데요. 요거보다 작아요. 예, 요거보다 작은, 작은 아이가 하나가 있는데 요거는 엄청 오래 묵었나 보더라고요. 화분 쬐끄만 화분에, 예, 이렇게 심어져 가지고 오래 묵은 아이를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 요거는 삼봉이 있어서요. 제가 한번 키워보려고 데리고 왔고요. 네, 요건 추곡입니다. 추곡. 예, 꽃, 추곡꽃이 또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또 하나 데리고 왔고, 어, 요거 세계지도 금인데요. 제가 세계지도 금이 없더라고요. 네, 요거 좀 찌그러진 아이인데, 이 아이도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예, 약간 찌그러졌어요. <laughs> 수형이 안 이쁘죠? 예, 이렇게 제가 분갈이를 했습니다. 요거 방울토로 했고요. 방울토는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니까요. 요 선인장을 심어도 되고 모든 만능입니다. 요거는 코너를 심어도 되고 창을 심어도 되고 뭐 모든 만능이니까요. 꼭 써보시고요. 어, 입자가 요렇게 고르게 돼 있고요. 다 이게, 어, 채로 쳐가지고 요렇게 잔잔하게 입자를 만들어 가지고, 예, 상토를 입혀 가지고 진짜 지극정성으로, 예, 바, 어, 방울토를 만든답니다. 네, 한번 꼭 써보시고요. 예, 십 킬로그램에는 이만 오천 원인데 이만 이천오백 원 해주시고요. 실방에서만 십 퍼센트 할인해 주십니다. 실방은 저녁 여덟 시쯤에 매일매일 하시는데요. 어, 월요일은, 어, 휴방입니다. 월요일은. 예, 그러니까, 어, 저녁 여덟 시쯤 들어가셔서, 예, 실방 여시면 들어가셔서 방울, 다육이가 방울방울 이렇게 치고 들어가셔가지고요. 구독해 놓으시면, 구독해 놓으시면 실방 여시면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다육이도 권고하고요. 어, 화분도 권고하고, 예, 이 방울토도 이렇게 제 시방에서 사시면 십 퍼센트 할인해 주시니까 한번 써보시고요. 예, 이십 킬로그램에는 오만 원인데 이만, 아, 사만 오천 원에 주십니다. 이십 킬로그램 오만 원인데 사만 오천 원에 주시고, 무료, 택배비 무료로 해 주시니까요. 꼭 써보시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